올립니다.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 또 감사드립니다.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불도 안 부시는 아버지, 연약하고 부족한 자들이 왔습니다. 저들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주님 앞에 볼품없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고개 하나 들 수도 없고 머리카락 세울 수도 없고 큰 소리로 말할 수도 없는 자격이 없는 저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런데도 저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귀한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살아가게 하시고 담대함과 용기를 주셔서 마음껏 하나님을 찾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이 자리에 왔는 것도 있지만 아버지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사랑하는 종들이 찾아왔습니다. 부도난 자도 있습니다. 또한 아버지 이끌어주지 아니하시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소경 같은 저들이 또 왔습니다. 이끌어 주옵소서. 빚진 자도 왔습니다. 아버지 슬픈 자도 왔습니다. 외롭고 고독한 자도 왔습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자녀 문제로 남편 문제로 아내 문제로 고부간의 갈등으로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아버지 앞에 왔사오니 아버지여, 외면하지 마시고 모든 문제 해결해 주옵소서. 평안을 주옵소서. 평안이 있어야만 해결될 수 있습니다. 평안이 있어야 모든 걸 이길 수 있습니다. 평안을 주옵소서. 또 병 때문에 온 자도 있습니다. 치유해 주옵소서. 병약한 자는 반드시 건강을 선물로 주실 줄 믿습니다. 이명으로, 관절염으로, 위장약, 위장병으로, 또 어디 허리 디스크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아버지 여러 가지 모양으로 또 이것저것 아픈 곳이 많은 자들이 왔사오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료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반드시 깨끗이 고쳐 주옵소서. 백 퍼센트 치료해 주옵소서. 흔들림이 없는 믿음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새 은혜를 주시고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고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나를 위한 말씀인 줄 알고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좀 많이 오셨네요. 어, 저는 많이 오면 좀 겁이 나요. 어떨 때는. 왜 다 치료하고 왜 다 <laughs> 상담할고 하는 생각이 드는데 또 많이 오든 적게 오든 하나님이 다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히스기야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도 잘 아는 얘기고 여러분도 잘 아는 얘기이기 때문에 쉽게 알아들을 수 있고 전할 수가 있습니다. 뭐 히스기야 왕은 병으로 그렇게 죽어가다가 하나님의 은총으로 다시 새 생명을 되찾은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그가 하나님 앞에 엄청난 죄악을 범하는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히스기야의 죄악으로 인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멸망할 것을, 포로로 잡혀갈 것을 예언하기에 이릅니다. 여러분, 죄는 반드시 쌓입니다. 쌓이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은 이제 제일 그 죄를 싫어하는 거예요. 제일 싫어하는 것이 죄입니다. 죄. 그 죄가 뭐냐? 불순종이 죄거든요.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는 것이 죄인데, 죄는 우리가 볼 때는 하찮은 것 같은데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게 없어요. 하나님은 큰 죄든 작은 죄든 애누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죄 짓는 명대로 또 벌을 받습니다. 돈을 잘못 사용하면 돈에 대한 고난을 또 주시고, 또 팔을 잘못 사용하거나 손을 잘못 쓰면 또 깨달으라고 그쪽을 치시기도 하시고, 자식을 또 너무 우상화하면 하나님 또 자식을 또 치시기도 하시고, 죄 짓는 쪽으로 치십니다. 왜? 깨달으라고. 깨닫고 회개하시라, 회개하라고 그러죠. 자, 히스기야가 범한 죄는 무엇이는지, 무엇이었는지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병이 난 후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바벨론을 의지한 죄가 있습니다. 병을 하나님이 고쳤는데 고쳐주신 하나님을 자랑하고 사랑하고 잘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바벨론을 의지했어요. 그것이 첫 번째 죄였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는 소문을 듣고 이 바벨론의 왕 므로닥발라단은 축하의 글과 예물을 보냈다고 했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것은 단지 축하 정도가 아니라 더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얘기입니다. 그 당시에 바벨론의 왕은 십이 년간 통치하다가 앗수르 왕, 이 사르곤 왕, 그러니까 에, 그 산헤립에 의해서 어, 탈당이 됐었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은 이 사르곤 이 세의 왕위를 박탈했었습니다. 그 후에 이제 왕위를 회복했지만 다시 앗수르의 왕 산헤립에 의해서 추방이 되고 또, 또 그것은 엘람 지방에 피신해 있는 상태였어요. 예, 사람은 메뚜기도 뭐 한철이라듯이 권력을 잡은 사람들 보면은 나중에 가서 비참해지는 사람 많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굉장히 지금 에, 말썽만, 말썽 부리는 한 사람 때문에 나라가 굉장히 혼란합니다. 왜 그 사람은 그렇게도 하나님이 길게 얼굴을 내 보이고 제명을 다 드러나게 하시고 그 사람의 인격을 다 까발리게 하시는가? 아버지의 뜻이 다 있습니다. 금방 잡아놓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렇지 않는 이유가 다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죄인은 이렇게도 간사하고 가난하고 간교한 것을 또 보여주시고 또 요리조리 참 미꾸라지같이 자꾸 요리조리 빽빽빽빽빽 오는 걸 보면 얼마나 간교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나 아무튼 하나님께서는 죄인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드러나지 않는 비밀이 없고 다 드러나서 하나님께서 수면에 또 올라서 이렇게 심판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도 다 죄인이지요. 어, 알게 모르게 지은 죄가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피공로로 우리 죄 씻음을 받았으니까 뭐 죄 씻음 받은 의인이 됐지만 죄인입니다.
아주 뭐 어떨 때는 제가 쓰레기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아이고 이것도 못 참고 이런 말도 까발렸구나. 아이고 나는 쓰레기다. 이렇게도 막 이렇게 이렇게 순종을 잘 못하고 나쁜 데 길들여져 있구나. 이게 참 선하게 사는 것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악을 행하는 것은 너무너무 지혜롭게 잘하는데 선을 행하는 것은 너무나 어리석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악을 행하는 데는 미련한 자가 되어야 되겠고 선을 행하는 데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참 성경 말씀대로 살기가 아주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을 보니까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다는 말씀이 있어요. 자, 여러분은 바벨론을 의지하는 마음에 동맹을 맺는 것을 기뻐하였다는 뜻입니다. 얼마 전에 병에 시달릴 때까지만 해도 히스기야는 기도했어요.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마음으로 당신만 바라보고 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서원하는 기도를 했거든요. 병들었을 때 말이에요. 사람은 급하면 온갖 말을 다 해요. 입 서비스가 아주 좋습니다. 얼마나 말들을 잘하는지 몰라. 하나님, 나 고쳐주시기만 하면 아프리카가 선교할게요. 아버지, 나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저 고지에 가서 아버지 복음 전할게요. 주의 종 될게요. 우리 자식 신학교 보낼게요. 아버지 기뻐하는 뜻대로 살게요. 막 별별한 소리를 다 합니다. 딱 낫고 나면, 딱 해결 보고 나면 언제 그랬어? 나 그런 말 한 적 없어. 이렇게 말하는 분이 엄청 많습니다. 이 보니까 히스기야 왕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렇게 어? 병에 시달렸, 그것이 얼마 안 됐습니다. 얼마 전에만 해도 이렇게 병에 시달렸을 때 막 히스기야가 삼십팔 절 십육 절에 보면은 내가 마음으로 당신만 바라보고 살겠습니다. 그런 공동번역이 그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삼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 종신토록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겠다고 고백을 했어요. 죽을 때까지 내가 하나님 전에서 노래하겠다. 이렇게 다짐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그가 평생은 고사하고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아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바벨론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전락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도 아마 비슷합니다. 이것은 사람이 얼마나 연약한가를 잘 설명해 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수없는 약속을 했을 거예요. 뭐 예배를 잘 드리겠다, 뭐 공예배 안 빠지겠다, 새벽기도 일 년 하겠다, 뭐 작정기도 칠십 일, 사십 일 하겠다, 가정예배도 잘 드리겠다. 온갖 하나님께 약속한 것이 참 많을 것 같은데 뭐 그것뿐입니까? 그동안 뚝딱뚝딱 십일조 떼먹은 것도 그거 다 정리해서 갚겠습니다. 뭐 하나님 뭐 모시나 뭐 아시나 뭐, 뭐 따지나 뭐 누가 아나 내 수입을 이래가지고 다 잘라먹은 거 다 토해놓겠습니다. 별별 소리를 다 합니다. 막 성경을 뭐 일독 읽겠다 그러고 하루에 뭐 두 시간씩 기도하겠다 그러고, 이 말은 다 제가 했던 짓이었습니다. 제가 다 했던 짓이었어요. 얼마나 하나님 돈 도둑질 많이 했는지, 한 번은 하나님이 도둑질할 게 얼마나 없으면 네가 내 돈을 도둑질하냐고.
얼마나 야단을 치서 얼마나 울기도 하고 한번 진짜 혼난 적이 있습니다. 이 십일조에 대해서는 여러분 뭐, 뭐 다 아시겠지만 십의 일은 하나님 건데 내 건 줄 알고 떼먹었더니 얼마나 도둑질할 데가 없어서 내 돈을 도둑질해 가냐고 얼마나 부끄러운지 모릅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언제 쓰러질지 몰라요. 오늘 이 히스기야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항상 항상 깨어서 건신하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바로 이것을 위해서 오늘, 오늘 여러분들도 이 자리에 오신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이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거든요. 예배가 회복되면 예배가 은혜가 되고 말씀의 은혜가 되고 예배 시간에 찬양이 잘 되고 예배 시간에 막 눈물이 쏟아질 땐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은 관계입니다. 근데 어떤 분은 앉으면 오만 생각을 다 해가지고 남들이 아멘 하니까 따라서 아멘하고 남이 웃으니까 같이 따라 웃고 무슨 말을 하노? 무슨 얘기를 했지? 오늘 본문을 못 읽었지? 이제 이런 분은요, 예배가 안 되는 분입니다. 예배를 빨리 회복돼야 됩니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 그리고 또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고 보물을 자랑했잖아요. 오늘 이 절에 보니까 보물 창고 곧 은금과 향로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야가 궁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구석구석 모든 걸 다 보여줬어요. 바벨론의 사신들에게 자랑할 만한 것을 모두 다 자랑을 했어요. 이것은 히스기야의 교만과 불신앙인 거예요. 자, 여러분, 이 동맹국으로서 가시를 하고 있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이 히스기야는 그들에게 하나님을 자랑했어야 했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자기 병, 죽을 병을 고쳐주신 하나님을 자랑해야 되는데 자기, 자기 나라에 있는 모든 보물을 다 자랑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 하나님의 은총으로 살아난 것과 하나님 이 나라를 지켜주신 것을 자랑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자랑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보물들을 자랑했다는 거예요. 어떨 때는 여러분 참 깜짝할 때가 있지요. 야, 내가 하나님 높이고 하나님 자랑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내가 우리 성도들 자랑하고 또 뭐 자식 자랑하고 남편 자랑하고 돈 잘 버는 자랑하고, 야, 그런 헛자랑을 많이 했네. 아이고 부끄러워라. 그럴 때가 또 있지 않습니까? 이 히스기야 왕도 하나님 고쳐준 거 깜빡하고 온갖 보물을 다 자랑했습니다. 자, 여러분의 자랑거리는 무엇입니까? 지금 현재로는 말씀 들을 땐 주님이에요. 주님이 자랑이에요. 그렇게 말씀할 수 있겠지만은 학벌도 자랑하고 재물도 자랑하고 뭐 여러분들 뭐, 뭐, 뭐 우리의 뭐 자랑거리는 우리의 주님밖에 없는데도 주님의 구원을 자랑해야 되는데도 참 세상적인 것을 자랑하는 거예요.
어, 뭐 어떤 분은 만나면 내 가방 이거 얼마 줄게 이래요. 맨날. 내 눈에는 하나도 좋아 안 보이는데 도로 부끄럽다 생각이 들어요. 아유, 이 주제에 그 가방 들고 다니는 게 부끄러운 줄 알아라 이래 싶은데 삼백만 원짜리예요. 그래. 그 돈은 저기 선교사 줬으면 일 년 내내 잘 먹고 복음 전하는데 잘 쓰겠다 속으로 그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은 여러분 부끄럽더라고. 저도 가방을 며느리가 미국 갔다 오면 사준 거, 딸이 생일이라고 사준 가방들이 있는데 어떨 때는 교회 들고 오기가 부끄러울 때가 있어요. 어, 이거 뭐 팔라니까 또 값도 없고 남 줄라니 좀 아깝고 뭐 이래요. 그래서 어, 죄송할 때가 있죠. 하나님 앞에 죄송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자랑하지 말고 복음 자랑합시다. 예수님 자랑합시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 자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로 인해 이사야 선지자는 육 절에서 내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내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바벨론으로 옮겨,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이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다 옮겨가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했어요. 얼마나 여러분들 답답한 얘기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할 것이라 그런 뜻이거든요. 이제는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할 것이다. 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바벨론을 의지하느냐? 네가 의지하는 것, 네가 의지하는 것 어떤 것인지 보여주겠다. 그래서 이것은 멸망하겠다는 뜻입니다. 칠 절에 보니까 포로로 잡혀갈 것을 예언하고 있죠. 자, 성도 여러분, 우리는 히스기야처럼 우리 귀한 하나님의 은혜를 잊는 백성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바벨론을 의지해서도 절대 안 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고 나의 보물을 자랑해서도 절대 안 되겠습니다. 어떤 집사님은 막 그냥 자기 기업을 너무 자랑해서 듣기가 민망해요. 그래서 막상 사무실에 가서 축복기도 좀 해달라 해서 갔더니 막 형편없는 거야. 자랑을 하도 해서 나는 막 대단한 줄 알고 갔더니만 별 품이 없고 별 모양이 없고 정말 이것을 어떻게 자랑할 수 있겠나 할 정도인데 그러고 자랑하더라고요. 그래 자기 앞에는 굉장히 자랑거리 같았던가 봐요. 저는 크게 실망했어요. 하나님도 그러지 않으시겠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자랑하는 거 참 조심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오직 우리의 자랑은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뿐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주님을 자랑하는 성도가 가장 큰 영광을 돌리는 자입니다. 오늘 성도가 많이 와서 설교를 짧게 해야 되겠네. 이제 다음부터는 좀 짧게 해야 되겠어요. 어쨌든 빨리 좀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그만 여기서 잘라야 되겠어요. 벌써 여러분 다 빨리빨리 바, 바쁠 텐데 제 설교가 좋아서 온 것이 아니고 여러분 기도받고 치료받으러 오셨기 때문에 그걸 핵심을 두고 제가 일하, 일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자리에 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많이 사랑하시기 바라겠고 하나님 좀 높여드리십시다. 하나님의, 우리 하나님도 여러분이 참 자랑스럽고 또 사랑스럽잖아요. 높여주고 싶을 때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을 높이면 우리가 높아지는 거예요. 하나님 자꾸 높이면 여러분 높아지고 싶습니까? 승승장구하고 싶지요. 자식 문제 해결받고 뭐 여러분 직장에서 또 뭐 진급하고 또 사업 잘 되고 하는 거 다른 거 없어요. 우리 하나님 잘 섬기고 하나님 높이면 여러분을 높여주는 거예요. 이 생활 잘하면 높은 자 됩니다. 확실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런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 한 장 부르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예배를 빨리 마쳐야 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짧은 거 하나 부를게요. 아까는 구주와 함께 나 살았으니 했으니까 아내 맘속에 일 절만 부르겠습니다. 아내 맘속에 참된 평화 있네. 사백십일 장 일 절만 하겠습니다. 아내 맘속에 참된 평화 있네. 주 예수가 주신 평화 시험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아. 아 귀하다 이 평안함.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아멘. 기도하실 분과 치료할 분은 따로따로 하면 한 번 치료하고 한 번 기도하고 이렇게 나누어서 하겠습니다. 이제 하나님께 영광 한번 돌려드리겠습니다.